새해 첫 거래일이었던 전일 뉴욕 증시는 애플 등 대형 기술주가 일제히 약세 흐름을 보인 데다 국채 금리의 상승이 투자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면서 주요 삼 대 지수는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예정된 십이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의사록 발표를 앞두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과도하다는 우려가 반영되었다는 것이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에이치티티피에스 블로그 네이버 닷컴 랑스토프 이천이백삼십이억 구천육백오십팔만 오천사백십삼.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일 산타랠리를 위한 밑그림을 그릴 것인가? 산타랠리는 없을 것인가? 십오일 뉴욕 증시는 금리 인하 기대감 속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지난주 다우 지수는 사상 처음 삼만 칠천 선, 블로그, 네이버닷컴, 해외선물 나스닥 지수 시간봉 차트를 시간순으로 정리를 해볼 거예요. 첫 번째는 십이월 십팔일 주간의 흐름이 상승보다 하락 위주의 흐름을 이어간다면 산타랠리를 위한 밑그림을 그리는 것일지에 대해 생각해보게 될 것 같다고 했었습니다. 위에 차트와 함께 포스팅을 했었고 시간봉 기준 변곡 구간이었기 때문에 산타랠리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지려면 하락 파동이 최소 이에서 삼에 나와야 한다고 봤지요. 하지만 하락 파동은 나오지 않고 지속적인 상승을 했습니다. 에이치티티피에스 블로그 네이버 닷컴 랑스토프 이천이백삼십이억 구천칠백육십이만 구천팔백육십삼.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구일 보수적 거래와 리스크 관리를 병행한 해외 선물 변곡점 매매 기법. 전일 뉴욕 증시는 연준 내 대표적인 비둘기파인 굴스비 총재가 시장 반응은 비이성적이었다. 블로그 네이버닷컴. 두 번째는 시장의 분위기가 워낙 상승 랠리에 기대감이 강했던 시점이었는데 만약 나스닥 지수 매도 진입을 하게 된다면 저는 추세선을 적극 활용할 것이라고 했었습니다. 플래티넘 기법 기준의 시간봉 변곡점은 더 이상 활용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었지요. 이후부터 여러 차례 차트 복귀와 함께 추세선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포스팅도 했었을 겁니다. Previous image, next image, 십팔 일 주간이 하락 위주의 흐름이 아니었으니 산타랠리가 이어지지 않을 가능성을 염두하기도 했고 최상위 교육 과정에서 다루는 시간봉 기준의 변곡 영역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기에 추세선을 기준으로 산타랠리 여부에 대한 마지막 판단 기준으로 삼기로 했던 시점이 십이월 이십팔일이었습니다. 유튜브 실시간 차트 방송에서는 삼 분봉 차트의 추세선과 맞닿을 가격대를 표시했었고 다행히 가격대와 변곡점 기법의 신호가 겹쳤기 때문에 매도 수익이 그리 어렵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최상위 과정에서 배우는 추세 변곡의 기술과 추세선 활용 그리고 그동안의 흐름들을 토대로 예측이 아닌 통계 기반에 근거한 내용들입니다. 에이치티티피에스 블로그 네이버 닷컴 랑스토프 이천이백삼십삼억 육백칠십오만 이천육십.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구일 추세선을 활용한 해외 선물 변곡점 매매 기법. 전일 뉴욕 증시는 한산한 증시 분위기가 이어지면서 지속된 상승과 고점 부담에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블로그 네이버닷컴. 결국에는 하락이 나와주었고 이천이십삼 년도의 마지막 거래일이지만 제임스 대표님의 변곡점 매매 기법과 시나리오대로라면 최소한 한 번의 하락 파동이 더 나와주어야 할 것임을 언급했었고 실제 이십구일에는 유튜브 스트리밍 실시간 방송에서 티비 진입 포인트로 표시를 했었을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도의 마지막 포스팅에 올렸던 나스닥 지수 시간봉 차트입니다. 터틀 플래티넘의 과정에서 다루는 변곡점 영역은 아니지만 일 년의 평균 이 회 정도는 나름 큰 폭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추세 변곡점의 기법은 제임스 대표님께 직접 최상위 과정에서 내공기술로 배울 수 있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이와 같은 경우 스치 기법 혹은 다이아 과정의 기법을 적용한다면 최고의 수익률을 경험할 텐데 나스닥 지수만이 아닌 종목별로 찾게 된다면 상상보다 더 큰 수익금이 되겠지요. 최상위 과정에서 배웠던 시간봉 기준 변곡점의 기준이 되었던 최초 시작 포인트는 차트상에서 좌측 하단에 보이는 십이월 오일에서 칠일 사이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온전히 내공기술이지만 통계적으로 접근한다면 터틀 플래티넘 삼 단계 기법이 삼 회 이상은 연속으로 나와야 했던 것 같네요. 삼 단계 기법은 정석이 아닌 아시아장의 작은 파동은 내공 카운팅이 필요하고요. 오늘 컨디션이 좋지 않아 블로그 자료를 모으고 포스팅을 준비하다 말고 병원을 갔는데 진료를 기다리는 시간만 두 시간이 넘더군요. 덩달아 포스팅도 아주 많이 늦어졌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오늘의 지표 발표 시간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칙 매매로 성공 투자 되시길 응원합니다.